쇼도바, 쇼도바, 반피, 반피야, 반피야.
아, 머리까지.
하나 더, 머리 하나 더. 머리 한 번 더 긁는다. 백사이드로 긁는다.
아, 반개, 반개.
나이스.
아, 제 타이밍 이상해.
아, 뭐야.
진짜 딱
안녕?
뭐야, 얘.
홀드
안녕?
뭐야, 그거.
쟤 뭐야?
홀드래, 홀드.
쟤 뭐야? 스나 뭐야?
반피, 반피.
스나 뭐야? 저 스나 뭐야? 뭐야, 뭐야? 저 스나 뭐야, 뭐야?
나이스.
저 스나 뭐야?
막설, 막설.
핵이야? 아, 바로 왔어.
사운드.
뭐야, 뭐야?
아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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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 샷다운이야.
2층 에이드. 아파트. 하나 더. 2기, 2기, 2기.
홀패.
개백이야.
홀패. 라스트.
2층
머리 망했다. 아, 피스나.
반개.
아, 쇼트 머리. 빨리 얘기해줘야지.
비롱, 비롱 뛰어온다, 혜미야.
쇼탄, 쇼, 나이스. 쇼트 조심해.
있어, 높이.
피니시 하나 있었어요. 피니시 하나.
나이스. 어, 근데 나 왜 숫자 사운드 많이 난다.
1, 2, 3.
이 세 분이서 막으시면 돼요.
방장력.
이거, 이거.
이 하나 필. 아,
전
내려와라.
라인이었어요.
오빠?
내려와, 내려와. 안 내려?
우리 쓰리깡. 중길.
빗장을 삐고.
왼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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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 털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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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폭.